안녕하세요, 착한형 홍군입니다. 네, 오늘 가지고 온 바이크, 네, 앞전에 올렸다가 욕을 뒤지게 많이 먹은 그 모델이죠. 혼다의 쉐도우750 모델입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착한형 오토바이 착한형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바이크의 시세가 궁금하다면 저희 착한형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바이크 매입과 판매 그리고 위탁 판매까지 신뢰를 바탕으로 보다 정직하고 투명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전에 잠깐 저 위탁 차량 올렸다가 차주분이 금액, 자기는 이 금액 아니면 안 판다고 그거 좀 올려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800만원에 올렸다가 아주 신명나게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망감 안겨드리고 털렸던 <laughs> 바로 그 모델입니다. 명차 혼다 쉐도우 750이죠. 그 모델이 아니고 이제 이 차량은 또 다르게 들어온 저희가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은 네, 확실히 저렴하긴 합니다. 어쨌든 이 차량의 특징들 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말씀드리지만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700만 원입니다. 2007년식이고요. 49,000km고요. 네, 비싸지 않은 금액입니다. 왜냐면 저희가 매입한 차량이거든요. <laughs> 앞전에 너 욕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위탁 한번 잘못 받았다가 네, 욕을 너무 많이 먹어서 네, 저희 차량 같은 경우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한다라는 거, 형님도 너무 비싸게 올린 차량이가지고 너무 장사꾼 아니냐, 너무 눈탱이 치는 거 아니냐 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위탁이었기 때문에 저희 위탁 수수료는 정해져 있습니다. 판매자분이 원하셨던 금액 올려드렸던 거기 때문에 어쨌든 네, 이 차량은 700만 원이라는 걸 확인하면서 이 차량의 특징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댓글 시달렸다. <laughs> 댓글 보셨어요, 앞에? 네, 우선 앞에 보이는 이제 안개등이 양쪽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한번 켜볼까요? 와우. 네, 요렇게 라이트도 지금 LED, 그리고 안개등도 와, 너무 밝아. 안구 가는 줄 알았네. 이렇게 라이트가 전부 다 밝은 색깔로 다 들어가 있고요. 꼭 필요한 파츠들이 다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 가드 또 장착이 되어 있죠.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와우, 뒤에 tandem 발판이 오, 신발 사이즈 300이신 분들이 뒤에 앉으면 좋을 것 같네요. 그죠? 네, 그런 여성분은 안으로 맞으신 분들이 <laughs> 차량을 구매하시면 아주 사랑을 많이 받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laughs> 아닌가? 다시 안 되게. <laughs> 네, 그리고 양쪽에 saddlebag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top box는 너무 안 예뻐서 잠깐 빼놨는데, 네, 그렇죠. 저게 장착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런 것도 저희가 인정하지 않죠. 샤드 박스로 해서 뒤에 장착을 해드릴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LED가 또 이렇게 엔진룸 밑으로 해서 아주 정육점 같은 색상, 네, 빨간색으로 아주 열정적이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파란색이구나.
<laughs> 네, 약간 태극기 같죠? 네, 빨간색과 파란색의 아주 그 콜라보가 아주 환상적인. <laughs> 아, 근데 왜 이게 개드립이 나오지? <laughs> 이렇게 네, 옵션 파츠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자, 이제 시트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정말 가볍습니다. 다른 차량들보다 차량 보니까 최근에 이거 학교 간다 그러니까 약간 깜빵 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네, 어쨌든 시트고 굉장히 낮죠. 네, 누구나 편하게 입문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바이크라고 생각이 됩니다. 쉐도우750 아주 명차죠. 바로 올렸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요. 네, 브레이크를 밟을 때는 이런 느낌이라는 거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주행거리 49,800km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타진 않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시동 걸어보도록 할게요. 예, 3, 2, 1, GO! 와, 미쳤다. 많은 사람들이 혼다라는 모터사이클에 감명받는 이유가 아마 이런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데, 엔진에서 사각사각거리는 소리가 정말 듣기 좋습니다. 그 어떤 잡소리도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무려 이게 13년, 14년이 된 바이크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훌륭한 엔진의 그런 필링 상태를 보여주고 있네요. 아, 정말 엄지척입니다. 그죠? 그러면 엔진 상태 확인해 봤고요. 소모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방금 목소리 진짜 멋있지 않았어요? 내 목소리 멋있는 것 같아. <laughs> 자, 소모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 타이어 한 70%가량 남아있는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네, 앞 브레이크 패드 역시 한 70%가량 남아있네요. 뒤쪽으로 하시죠. 네, 뒷 타이어 네, 한 70%, 80%가량 남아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네, 그리고 뒷 브레이크, 네, 드럼 방식인데, 와, 이거 뭐 새 거네요. 이 정도면은. 좀 쌓아놓을까? 네, 뒷 브레이크, 네, 라인이 아주 훌륭하게 많이 남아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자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형님, 방금 목소리 진짜 멋있지 않았어요? <laughs> 왜 자꾸 찍고 있어? <laughs> 이상해요, 이게. 앞에 포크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그 휠 상태가 보시면은 광이 다 살아있죠. 아, 너무 깨끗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에 포크 대 부분도 좀 훌륭하고 깨끗한 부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우측으로 그 엔진 가드 같은 경우는 넘어지는 적이 보입니다. 육안으로도 보이죠? 드다드다드다 하면서 우측으로 한번 넘어졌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입니다. 네, 엔진룸 보세요. 와, 거울이죠? 아주 거울이 따로 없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그 위쪽으로 기름 탱크 볼게요. 네, 기름 탱크 역시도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이 색상이 보시면은 약간 카키 브라운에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네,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게 크리스마스 같기도 하고 굉장히 네, 색깔이 영롱하고 예쁩니다. 그리고 정말 2007년식이랑 믿기지 않을 정도의 그런 상태를 보여주는 기름 탱크네요. 여기 뭐라고 적혀있네요. 읽어볼까요? 안전을 위해 탑승 중에는 항상 헬멧을 착용해 주십시오. 사용 설명서를 주의 깊게 읽어주십시오. 혼다 모터 COLTC Made in Japan. Wow.
뭐라 쳐 씨부리 싸노.
<laughs> 카메라 너무. 네, 그리고 top box, 사이드 박스. 네, 넘어졌었던 흔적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마감 처리를 잘 해서 네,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머플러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네, 머플러 상태 역시 아주 훌륭합니다. 아, 광 다 살아있고 머플러에 데미지가 없어요. 네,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죠. 반대편으로 보실게요. 네, 반대편 박스 역시 넘어지면서 데미지를 받았던 부분 보입니다. 이렇게 넘어질 당시 좀 아팠겠죠, 이 친구도. 자, 반대편 엔진룸 역시 훌륭합니다. 엔진룸에 녹이 안 보여요. 좀 실한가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죠? 그리고 반대편 여기 엔진 가드 역시 세월의 흔적, 네, 삶의 고단했던 흔적들이 이게 고스란히 묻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 기름 탱크 역시 너무나도 깨끗합니다. 네, 넘어졌던 흔적은 있지만 엔진 가드와 그리고 박스가 모두 데미지를 받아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게 브레이크 레버와 핸들 그립 그리고 미러 쪽도 다 데미지가 없습니다. 넘어진 흔적들이 있었지만 엔진 가드와 박스들이 다 데미지를 받아주면서 차체에는 데미지가 전혀 없다라는 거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정리하도록 할게요. 영상 초부에 말씀드렸다시피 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700만 원입니다. 네, 2007년식이고 49,000km의 적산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옵션 상태와 파츠들 그리고 진짜 관리 상태를 본다면 정말 괜찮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혼다 쉐도우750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한 번쯤은 고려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저렴한 차량으로 앞으로 위탁이 들어온다면 절대로 과한 금액으로 들어온 의뢰는 제가 받지 않도록 하는 착한 형 오토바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